여러분 안녕하세요. 취향 리포트 채널의 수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생을 살다가 만난 제 영혼이 호크룩스 마냥 들어있던 책 3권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인생책이 뭐냐는 질문을 종종 듣기도 하고 저도 살면서 읽은 것 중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 책을 소개하고 싶기도 한데 그 인생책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일까? 인생에서 읽은 것 중 가장 재밌는 책? 아니면 가장 도움되는 책? 항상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어떤 작품이 좋다고 판단, 평가하는 기준은 세 가지로 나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작품성, 취향, 그리고 제 개인과의 연관성 그런 건데요. 첫 번째 작품성은 정말 이 매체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방식 중에 최고인 것 같다. 잘 만들어진 정말 완벽한 작품이다. 작품의 완성도에서 정말 좋다고 평가하는 작품이 있겠고 또 제 취향에 따라서 좋아하는 작품들이 있어요. 이게 잘 만들어졌냐 아니냐를 떠나서 내 마음에 너무 들고 자꾸 보고 싶고 애정이 간다. 그런 작품들이 있고 마지막이 이제 오늘 새 책을 선정한 기준인데요. 바로 나와의 연관성이 너무 잘 담겨서 나에게 개인적으로 큰 울림을 준 아니면 뭔가 드라마틱하진 않아도 어쨌든 내 인생에 어떤 방식으로든 영향을 준 또는 내 인생을 잘 대변한다고 보여지는 그런 작품 세 편을 오늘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이 세 권은 뭐 문체가 어떻고 형식이 어떻고 주제의식이 어떻고 이런 작품 자체에 대한 평가보다는 저라는 사람, 저의 인생과 어떤 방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 제가 이 책들을 읽으면서 무엇을 느꼈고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또는 놀랐는지 그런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살면서 실제로 읽은 순서에 따라서 소개를 할 건데요. 첫 번째 이 갈매기의 꿈은 제 삶의 등불이 되는 어떤 이미지를 심어준 그런 책이고 다른 두 권 생의 이면과 프랑켄슈타인은 둘 다 제가 가진 어떤 울분에 관한 책이에요. 근데 이건 좀 더 그 울분에 대한 탐구? 이건 그 울분을 그 감정 그대로 직면하게 해준 그런 책에 가깝습니다. 그럼 하나씩 들어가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갈매기의 꿈이라는 작품입니다. 제 동년배 분들이라면 초등학교 필독도서로 한 번쯤 읽어보셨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5학년 때 필독도서여서 반에서 읽었던 것 같아요. 어쩌다가 쉬는 시간에 딱 펴게 됐는데 이 첫 장면부터 너무 몰입해가지고 그냥 갈매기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막 수업이 시작했는데도 안 돼 막 하면서 겨우겨우 덮고 수업을 하는데도 막 그 여운에 잠겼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사실 뭐 모모도 그렇고 해리포터도 그렇고 이전에도 뭐 책을 읽고 상상을 한 경우들은 많이 있었지만 이렇게 내가 진짜 책 속 한 장면에 갈매기로서 나는 그 감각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걸 보면 정말 이 주인공의 나를 이입해서 봤던 그런 첫 번째 소설이었던 것 같아요. 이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은 조나단 리빙스턴이라는 한 갈매기와 이 갈매기 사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는 3부까지로 구성이 돼 있다가 나중에 4부가 추가가 됐는데 앞에 1, 2, 3장은 이 주인공이 뭔가 다른 무리와 다름을 느끼고 나 자신을 찾아 떠나고, 2부에서는 그런 자신의 조금 다른 점을 연마하고 또 비슷한 다른 갈매기를 찾고, 3부에서는 이렇게 자신이 배운 것을 다시 또 베푸는, 가르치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사실 이걸 읽을 당시가 지금 나이로 만 10살, 11살 정도 됐을 때예요. 그 애기가 도대체 뭘 알겠냐마는 뭔가 그 당시에 저는 이게 제 운명이 될 거라고 직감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럴지는 인생을 다 살아봐야 알겠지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몰입을 해서 막 읽었겠죠? 그래서 이따가 소개드릴 두 권에서도 비슷한 맥락이 나오겠지만 왜 나는 남들과 이렇게 다르지? 하지만 그래도 내 길을 가겠어 하는 그런 굳은 의지를 계속해서 제 안에서 다짐할 수 있게 도와주고, 지금도 저는 어떤 새가 하늘을 나르는 그런 이미지를 통해서 그런 나의 가치관을 되살릴 정도로 정말 제 삶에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어떤 강한 영향력을 행사한 가치관을 구축해준 그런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은 내용도 굉장히 짧고 동화 같기는 해서 이 소설 자체를 추천한다기보다는 이게 저한테 갖는 의미처럼 여러분도 언제 어디서 내 인생을 투영하는 그런 이야기를 마주칠지 몰라요. 그게 나한테 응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공감이나 위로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열린 마음으로 많은 이야기를 접해 보시기를 권해봅니다. 이후 중학교를 지나서 고등학교 때는 한창 영화에 진짜 미친 듯이 빠져가지고 아마 이 영상의 영화편을 만들 때 그때 본 작품들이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시절은 건너서 대학교 3학년 때 이 생의 이면이라는 책을 만나게 됩니다. 한창 학교가 너무 힘들 때였어요. 나는 화학이 좋아서 화학공학과에 간 건데 전공 공부도 너무 안 맞고 사람들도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고 막 안 좋은 일도 겹치고 해서 진짜 매일매일이 우울하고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여중생 A라는 웹툰을 보게 됐는데 그 여중생 주인공이 이제 지나가듯이 책을 읽는 모습이 나왔는데 제목에 생의 이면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있는 책일까? 하고 찾아봤는데 진짜 있네? 우리 학교 도서관에도 있네? 해서 곧장 빌려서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웬걸 큰 충격을 선사해줬습니다. 그 내용에 관한 건 곧 설명을 하겠지만 그간에 제가 인생을 설명하던 방식, 제가 공감과 위로를 얻는 방식에 있어서 원래 영화였다면 책으로까지 확장이 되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 이제 저에 대한 표현이나 제 감정이 설명되는 방식은 모두 영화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사실 영화는 이 사람의 시점이나 그 내면에서 일어나는 작용을 보여주기보다는 이 사람이 하는 말, 겉으로 보여지는 선택, 행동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에 더 적합하잖아요. 근데 정말 내면의 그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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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한 아주 깊은 서술을 읽고 아, 내 내면에 이렇게 자글자글 끓던 것들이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구나 하는 그런 언어의 힘을 발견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이전에는 내 머릿속을 떠다니는 그런 어지러운 생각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냥 고통만 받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깊게 내면을 탐구하는 글을 쓸 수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된 이후로는 뭔가 저도 제 생각을 언어의 형태로 문장의 형태로 글로 써볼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뿐만 아니라 아주 자아성찰적인 그런 표현 방식에 있어서도 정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은 왜 충격이었느냐? 이 책은 주인공이 박부길이라는 소설가의 인생을 좇아보는 그런 액자식 구성을 띠고 있는데 그 박부길이라는 인물의 인생이, 성향이 참 쉽지 않아요. 근데 아마 저 같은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박부길처럼 저도 나한테도 적응이 안 되고 세상에도 적응이 안 되고 나도 세상도 도대체 왜 이런 거야 이런 마음속에 울분이 있는데 오히려 완전히 이 박부길의 삶 속에서 그런 감정선이 묵묵하게 끌고 나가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위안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좋았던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읽으면 다시 또 눈물이 나는 대목이 있어요. 너무 내 마음을 잘 말해주고 있어서. 내가 원한 단 하나의 것은 나와 같은 세계에 사는 동질의 원형질을 가진 단 한 사람의 동료를 만나는 것인데 얼마나 간절하게 바라면서도 또 그게 얼마나 좌절될 수밖에 없는지 그 고독함을 직면하게 해주고 또 그 고독에 이름을 붙여서 부를 수 있도록 내가 정체를 몰랐던 그게 바로 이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해준 것이 바로 이 책이 제게 준 영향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구원을 받을 순 없다. 나 자신을 구원할 길은 바로 나 자신이다. 이런 걸 깨닫고 또 앞으로 나아가게 해준 정말 소중한 제 인생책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켄슈타인입니다. 사실 이 프랑켄슈타인은 정말 수많은 파생작들이 있을 정도로 유명하긴 하죠. 저도 이 작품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문화생활을 엮어서 영상까지 만들기도 했고요. 혹시 아직 이 프랑켄슈타인을 괴물로 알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영화, 애니메이션, 뮤지컬, 연극 등등 다양한 문화생활 해보고 만든 영상 보시고 이 중에 어떤 방식으로 감상해볼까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실 이 책에 대해서 인간을 규정하는 조건은 무엇인가, 아니면 과학자로서의 윤리, 이런 방식의 접근이 사실 익숙하고 많긴 한데 저는 정말 이 과학자와 피조물 사이의 관계, 그 감정, 입장에 충실하게 이입해서 읽었습니다. 이 생의 이면을 읽고 아, 나는 왜 이렇게 이상하고 힘들까? 이런 자아에 대한, 과거에 대한 탐구를 하게 됐었다면 프랑켄슈타인을 읽고는 좀 더 그 근원에 다가가서 내가 창조된 것에 대한 울분, 일단 나 자신이기가 너무 괴롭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운데도 내 창조에 감사해야 하나? 존재에 대한 물음, 그냥 단순히 부모님 개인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하게 만든, 아이를 낳게 만든 그런 문화의 산물일 뿐인가? 아니면 인간이라는 생명체 자체의 번식이라는 본성의 탓을 둬야 되나? 이런 물음과 함께 그런 감정이 고조되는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가장 충격을 받았던 대목은 나조차도 이 괴물을 경계하고 무서워하고 있었는데 딱 이 괴물의 한탄을 읽는 순간 아, 이 생명체의 내면에 내가 포개어지면서 아, 사실은 이 괴물이 나였구나. 내가 나 자신을 괴물로 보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도 사랑해주지 않는 괴물을 보면서 이 괴물을 두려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나쁜가? 아니면 이 괴물을 만든 과학자가 잘못한 건가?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든 이 괴물이 탄생을 했는데 이 괴물이 괴로운 이유는 그 탄생이 아니라 결국 이 괴물이 스스로 가진 이 마음이 괴롭게 한다는 것을 이 괴물의 내면을 읽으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괴물이 안쓰럽고 측은한 동시에 왜 나를 만들었어? 그런 억울함, <laughs> 울분을 외쳐주니까 한편으로 속 시원하기도 하고 그냥 너무 그렇게 애 안 써도 돼. 그냥 받아들이자. 이런 마음을 갖게 되기도 하고 이 과학자와 피조물의 쫓고 쫓기는 관계 속에서 나 자신을 긍정하는 나와 내가 정말 혐오하는 나의 어떤 부분, 이 둘이 항상 싸우는 내 마음 안을 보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거를 이 책도 또 제3자의 시선에서 액자식 구성으로 객관적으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또한 저의 내면을 좀 더 냉혹하게 직관할 수 있었던 그런 경험이 되어준 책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책들에 대한 추천보다는 제 삶에 어떤 식으로 연관이 되었는지를 좀 더 설명을 드려봤는데 사실 셋 다 인정받은 그래도 훌륭한 작품들이긴 하기 때문에 혹시나 영업을 당하셨다면 정말 너무너무 환영하고 특히 이 두 권만큼은 정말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 세상 어딘가에는 제 나머지 4개의 호크룩스가 또 <laughs> 도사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살면서 그런 인생의 책들을 만나게 된다면 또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화편도 만들어 볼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자님들이 느끼시는 그런 인생책도 뭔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댓글로 어떤 책이 내 인생을 잘 반영해주고 있다고, 대변해주고 있다고 느끼시는지 적어주시면 제가 또 재밌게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앞머리를 자르다가 망해가지고 <laughs> 이 평창올림픽 모자를 쓰고 <laughs> 했는데 좀 따뜻한 분위기가 나지 않나요? 날씨가 확 추워졌는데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난 도대체 왜 이런 거야? 나 왜 이렇게 이상해? 세상 왜 이렇게 이상해? 무사왕. <laughs> 이런 추악.